그동안 많은 사랑을 주셨던 구로 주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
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.
제 터전이었던 일산을 생각하면 제게 큰 용기가 필요했습니다.
4차 산업혁명의 선도국가로 만드는 일에 매진을 하고자 합니다. 그동안 많은 사랑을 주셨던 구로 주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그 고마움 잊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는 내각의 일원으로서 문재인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어디에 있더라도 우리 사랑하는 일산 서구 주민 여러분들과 늘 이어져 있을 것이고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다는 거, 그리고 오늘 저를 만들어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개인적으로는 쉽지 않은 결정이었습니다. 10년 동안 저를 이렇게 키워주셨고 또 제 터전이었던 일산을 생각하면 제게 큰 용기가 필요했습니다. 그러나 익숙한 길 대신 낯선 길을 새롭게 열어갈 용기도 일산 주민 여러분들이 주셨던 지난 10년의 힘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.
진영 장관님은 선거관리 주무장관이라서 참석을 사양을 하셨는데 저도 불출마 선언을 한 사람이기 때문에 <laughs> 제가 진영이라고 생각하고.
그래서 장관님 내년 총선에 나가십니까?
나갈 계획입니다.
네, 현재 그 지역구 그대로 나가십니까?
네, 김현아 의원님도 자주 다니시는 거 알고 있습니다.
<laughs> 제가 가지 않고요.
네.
저희 의원실에 연락이 굉장히 많이 옵니다.
네. 예, 오신 것도 압니다.
찾아오시고. 예. 네.
정치인으로서 지역구를 포기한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결정이었습니다. 이제 이 지역구에 대한 것은, 일산 서구에 대한 것은 당에 맡기겠습니다.